요즘 사람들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정보에 노출됩니다. 그래서 기억해야 할 일들을 깜빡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오늘 소개드릴 앱은 블링크라는 심플한 메모 앱입니다. 아이디어나 중요한 할 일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갈 때 빠르게 입력하고 한눈에 볼 수 있고 잊어버리지 않게 도와줍니다.
집에 전화하기, 장보기, 마늘, 생강, 고추장.
음성으로 이렇게 중요한 키워드들을 입력해 놓으면 가로 방식으로 나열되어 한눈에 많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 탭하면 파란색으로 변하고 한 번 더 탭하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. 빨간색 아이템을 한 시간 알림으로 설정해 놓으면 한 시간마다 알림을 보내주어 잊어버리지 않게 해줍니다. 아이템을 살짝 눌러 위로 튕겨주면 우선순위 최상단으로 이동하고 아래로 튕겨주면 하단의 저장함으로 들어갑니다.